왔어! 이영경입니다. 협찬받았어! 일본 업체로 착각하기 쉽지만 한국 브랜드인 다미끼에서 이번에 오 인치 쉐드, 엣지쉐드 플로팅을 출시했다는구만. 털보낚시에서 테스트 겸 보내주셔서 버징하러 왔어. 오늘은 요 새끼로만 한번 잡아보겠어. 왔어! 가자! 여러 커뮤니티의 질문 결과 핑크랑 화이트를 강추하시는 분들이 많더구만. 으쌰. 먼저 물살이 아주 센 요 앞에 던져보겠어. 숨어있던 덩어리 하나 퍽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구만. 하하. 나와 이 병신 새끼들아.
예상한 대로군.
어림도 없다. 삼봉지 상류는 구간이 매우 긴 만큼 안 나오면 쭉쭉 이동하다가 반응이 있는 곳에서 시즈 모드 박아보겠어. 가자. 아, 바람 터지는구만. 사실 우리 낚시꾼들한테나 바람이 성가시지 고기들한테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지. 이거 오늘 덩어리들 몇 마리 볼 것 같은 예감이 든단 말이야. <laughs> 와, 쭉쭉 가볼 거야. 없다. 화이트로 교체했어. 많은 분들이 버징할 때 가장 선호하는 컬러라고 댓글들 달아주셨지. 이 녀석은 아주 엄청나게 쫀쫀하지. 한 백 마리 잡을 때까지 멀쩡할 것 같구만. 진행시켜! 음, 삥났어. 에, 누가 본 거 아니겠지? <laughs> 에, 이 녀석 엄청 쫀쫀하니까 바늘 기울 때 조심하라고. 어찌나 쫀쫀한지 살짝 찔렸어. 고독하지만 당당하게 이 길을 걸어가겠어. 아, 졸라 고독하구만.
짜자잔.
이거 누가 이따위로 만들어놨어? 음, 웬만한 백은 잘 풀지만 이번 건 도저히 안 되겠어. 한 가지 재밌는 특징을 알려주지. 주변에 다른 angler가 백 냈을 때 짜증내거나 욕하면 고식게 라인 버리면서 화풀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. 잘 한번 관찰해보라고. 내 앞에서 걸리기만 해봐야죠. 대가리 박아. 백을 내도 그러려니 하면서 이렇게 챙겨오자고. 힘든 거 아니잖아. 그래? 안 그래?
가자.
왔어! 좋아 좋아 짜짜짜짜. 우라라라라라라 올라오너라. 그렇지. 어, 아, 오. 이 녀석 꽤나 무게가 가는구만. 아주 좋았어. 물 먹고 있어. 아, 아, 기가 막히구만.
무야호.
<laughs> 제대로구만. 아주 좋았어. 음. 정치망 근처에 덩어리가 있을지 한번 보자고. 요 새끼 꼬리 액션 죽이는구만. Floating이라 이렇게 스테이도 가능하고.
미친듯이 팔 아프게 감아야 될 필요가 없어서 아주 유용해. Thank you 털보형. 좀 더 잡아보겠어. 어, 볼볼볼볼볼 감아오다가 한 번씩 스테이를 또 해보자고. 떠있는 상태에서 톡톡 쳐주기만 해도 움찔움찔 액션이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. 음. 아, 짜친가 싶구만. 아, 갔어. 어, 뭐야, 걸렸어? Skipping이 엄청 쉽게 되는구만. 아, 저기에 분명히 있는 것 같구만. 계속 노려보자고. 왔어! 이야! 이게 말이 말이 쉽지. 오우, 이게 말이 되는 대로 그냥 나오는구만. 으쌰. 아, 아, 기가 막히는구만. 아, Yes, 좋았어. 후, 아, 기분 좋구만. 기분 아주 짜지겠어. 아. 로드를 아래로 향하고 twitching을 톡톡 쳐주면 수면 아래로 내려가는구만. 아주 리얼해서 액션이 아주 마음에 들어. 이야, 갔어? 아, 빨리 쳤어. 칠 줄 몰랐어. 아, 자극적으로 툭툭 쳐주겠어. 못 먹었어. 아, 짜친가. 아, 오늘따라 그린 펌킨으로 교체했어. 이야, 출자! 진행시켜. 이번엔 빠르게 감아주겠어. 덩어리 자식들 어디 한번 나와봐. 오, 왔어. 아, 갔어. 또 빨리 쳤어. 어이, 멍청아. 하, 이번엔 topwater처럼 액션을 한번 줘봐야겠어. 여기 밑에 한 마리쯤 들어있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야. 어디 한번 보자. 우와! 아, 기다릴걸. 다시 노려보겠어. 가보자고. 난 고독하지 않다. 야, 안 물어. 중층을 노려보고 싶어서 블레이드 훅에 연결했어. 아니, 웜이 어찌나 쫀쫀한지 스프링 락을 돌려서 끼려고 해도 잘 안 되더구만. 아쉽지만 그냥 이 상태로 던져보겠어. 나오려면 나오겠지. 나와라. 아, 없어. 하, 이렇게 웨이트 훅에 연결해서 사용해도 중층 공략이 아주 좋겠어. 참고하자고. 웨이트 훅이 싸제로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황동 비드를 장착한 황봉알 리그로 가보겠어. 아주 쫀쫀하구만. 조심해야겠어. 아, 오묘하단 말이야. 음. 자, 너만 믿는다. 황봉알, 빠르게 감아주겠어. 멈춰주겠어. 가보겠어. 우와! 갔어. 황금 비대가 두 개. 쌍봉알 리그로 가보겠어. 가보자, 쌍봉알.
구멍이 두 개지요.
가보자고. 바로 왔어. 그렇죠. 아! 짜짜짜짜. 후루짜짜짜짜짜. 예. 야, 이거. 아, 이거 얼른 끄집어내야 되는데. 뭐야. 아, 결국 내려왔어. 난 쫄지 않아. 터프하게 가보자고. 이 자식아, 노는 게 지겨우면 즐겨야지, 이 새끼야. <laughs> 이 쌍봉알 리그는 비거리도 늘려주지.
구멍이 두 개지요.
아우, 벌레 씨. 이제 슬슬 벌레들의 계절이 오는구만. 졸라 고독해.
제발 그만해.
다시 가라, 쌍봉알 리그. 빠르게 감아주겠어. 슬슬 저녁 피딩 시간이 올 테니 말이야. 휴, 계속 말하다가 계속 나오니까. 오, 왔어! 또 왔어! 아, 제대로 못 쳤어. 아, 오늘 말을 너무 많이 하나 내가. 좀 더 집중을 해봐야 되겠구만. 마지막으로 최상류 부분도 가보겠어. 이야, 경치가 아주 끝내주는구만. 졸라 안 고독해. 여기서도 계속 쌍봉알 리그로 가보겠어. 한 마리만 더 하면 퇴근해도 되겠다. 오, 왔어, 왔어, 왔어. 폴링 바이트. 우와, 이야, 힘이 엄청나구만. 나 이영경 미디움 헤비 때와 십이 파운드 라인이면 충분하지. 이야. Come on, come on. 나에게는 양쪽 팔이 있다. 아, <laughs> 아주 좋았어. 딱 두 뼘. 사십육 센티미터구만. <laughs> 삼봉지에서 이영경이었습니다. 오늘은 다미끼 엣지 플로팅이랑 이 쌍봉알 리그 조합이 아주 좋았네요. 좋은 제품 먼저 사용해보게 해주신 털보낚시, 멋진 제품 만들어주신 다미끼, 그리고 시청해주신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덩어리 말씀 하십시오. 또 돌아오겠어. 와쓰어. 배스 이 녀석, 너 나 몰라. 아, 내 성격 까먹은 모양이네. 대가리 박아.